막 그 꿀 한 통을 막 몇 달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꾸준하게 맛있게 에너지 당까지 챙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파우치에 쏙, 가방에 쏙, 우리 필통에 쏙, 우리 책상 사무실 안에 있는 연필꽂이에 쏙 그냥 넣어가지고요. 우리 옆에 동료들도 하나씩 쭉 주시고 나도 하나 뜯어가지고 편하게 먹고, 심지어 요즘에는 밖에서까지 걸어다니면서 배고파 당 떨어져. 그럼 이거 드세요, 여러분들. 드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편하죠. 이렇게 드실 수가 있는 건데 또 알림 받고 오신 분도 계시네요. 오늘 여러분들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꿀 여러분들 간편하게 쭉 이렇게 짜가지고 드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짜서 먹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요거트에도 넣어서 드실 수가 있고요. 우리 왜 빵 같은 거 먹을 때도 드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샐러드? 샐러드 넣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뭔지 아시죠? 약간 리코타 치즈 샐러드 이런 걸 시켜가지고 그 위에 꿀을 뿌리는 거예요. 견과류 위에 탁 쪼개가지고 넣고.